송가인은 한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한 이후 끊임없이 새로운 기록을 세우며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불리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장르 음악을 넘어 한국의 전통과 대중문화를 아우르는 힘을 지녔다. 최근에는 더욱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송가인의 앨범이 전 세계 열일곱 개국에서 동시에 발매되었고, 이어 열린 팬미팅에서 해외 팬들까지 줄을 설 만큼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다는 것이다. 이는 단순한 가수의 성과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이 글로벌 무대로 뻗어나가는 흐름 속에서 트로트가 차지하는 의미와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일. 열일곱 개국 동시 발매의 의미. 송가인의 앨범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열일곱 개국에서 동시에 발매되었다는 사실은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전통적으로 트로트는 국내 중장년층의 전유물처럼 여겨졌으나 송가인을 중심으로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까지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국내 음반업계에서는 케이팝 아이돌 그룹의 글로벌 동시 발매는 흔한 일이 되었지만 트로트 가수가 이러한 규모로 해외 발매를 진행한 것은 드문 사례다. 이는 송가인의 음악이 국경을 넘어 울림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입증했다. 한국어 가사임에도 불구하고 감정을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창법과 무대 매너 덕분에 언어를 모르는 해외 팬들까지 쉽게 몰입할 수 있었다. 팬미팅 현장의 열기. 앨범 발매 직후 열린 팬미팅 현장은 말 그대로 열광이었다. 팬미팅 장소에는 국내 팬들뿐 아니라 일본, 중국, 미국, 동남아, 유럽 등지에서 온 해외 팬들이 장사진을 이루었다. 현지 언론은 한국 트로트 가수의 팬미팅에 이렇게 많은 외국인 팬이 몰린 것은 이례적이라며 놀라움을 표현했다. 팬미팅은 단순한 사인회나 무대가 아니었다. 송가인은 직접 팬들에게 인사를 전하고 몇몇 해외 팬과는 짧은 대화를 나누기도 했다. 그녀의 소탈한 모습과 진심 어린 태도는 언어 장벽을 뛰어넘어 진정성을 전했다. 줄을 선 팬들은 차례를 기다리며 한국 전통 노래를 흥얼거리는가 하면 손에 손글씨로 쓴 한글 응원 피켓을 들고 환호하기도 했다. 삼. 해외 팬덤의 성장 배경. 해외 팬들이 송가인에게 열광하게 된 배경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 유튜브와 온라인 플랫폼의 영향이다. 송가인의 라이브 영상과 무대 클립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로 퍼졌다. 특히 그녀의 라이브 무대에서 드러나는 감정 표현은 자막이 필요 없을 만큼 직관적이었다. 둘째, K컬처 붐과의 시너지다. 이미 K-팝, K-드라마, K-푸드에 익숙한 해외 팬들은 한국의 또 다른 음악 장르인 트로트에도 관심을 보였다. 송가인은 그 중심에서 트로트도 세계화가 가능하다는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다.
셋째, 송가인의 독보적인 캐릭터다. 화려한 스타라기보다 인간적인 매력과 진솔한 무대를 선보이는 그녀의 모습은 해외 팬들에게 신선하게 다가왔다. 무대 위의 프로페셔널함과 무대 밖의 따뜻함이 조화를 이루며 강력한 팬덤을 형성했다. 사. 충격적인 장면의 연출. 팬미팅 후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바로 해외 팬들의 줄서기였다. 한국어를 잘 알지 못하는 외국인 팬들이 몇 시간씩 기다리며 송가인을 만나기 위해 줄을 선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인상 깊게 다가왔다. 어떤 팬은 직접 만든 한복을 입고 나타났고 또 다른 팬은 한국 전통 부채에 송가인의 이름을 새겨와 그녀에게 선물했다. 언론은 이를 두고 트로트가 더 이상 한국의 국지적인 음악이 아니라 세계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장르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준 순간이라고 평가했다. 오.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제적 파급력. 전 세계 열일곱 개국 동시 발매와 해외 팬들의 참여는 단순히 문화적인 의미에 그치지 않았다. 이는 곧 경제적 파급력으로 이어졌다. 해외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트로트 곡이 꾸준히 재생되며 수익을 창출했다. 팬미팅 관련 굿즈, 앨범 판매, 온라인 팬클럽 가입 등으로 글로벌 팬덤이 형성되며 안정적인 수입원이 마련되었다. 지방자치단체나 기업에서 송가인을 활용한 글로벌 마케팅도 가능해졌다. 송가인은 개인의 성과를 넘어 산업 전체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한 것이다. 무대를 향한 송가인의 신념. 송가인이 해외에서도 인기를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보다도 무대를 대하는 태도 때문이다. 그녀는 작은 무대에서든 대형 공연장에서든 늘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팬미팅에서도 단순히 형식적인 인사를 넘어 한 명 한 명을 존중하는 태도로 팬들을 감동시켰다. 송가인은 인터뷰에서 국내 팬은 물론 해외에서 저를 응원하는 모든 분들이 계시기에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느낀다. 무대는 제 삶 그 자체다라고 고백했다. 이 진심 어린 고백이 해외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며 더 큰 공감대를 형성했다. 칠. 해외 언론의 반응. 해외 언론 역시 송가인의 활동에 주목했다. 일본의 한 음악 전문지는 트로트의 소울이 일본 엔카와 닮아 있어 현지 팬들에게도 친숙하다고 평했고, 미국 매체는 트로트는 마치 블루스처럼 인간의 희로애락을 담은 장르이며 송가인은 그 대표적인 목소리라고 소개했다. 이러한 보도는 송가인의 글로벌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녀의 이름이 단순히 한국 스타를 넘어 아시아와 세계 시장에서 통용될 수 있음을 보여준 것이다.
팔. 앞으로의 과제와 전망. 송가인이 이룬 성과는 분명 대단하지만 앞으로도 해결해야 할 과제는 존재한다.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위해선 체계적인 번역 시스템, 현지화 전략, 글로벌 투어 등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하다. 또한 단발적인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꾸준히 해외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마련해야 한다. 송가인 역시 트로트가 세계인과 함께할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싶다고 말하며 의지를 드러냈다. 향후 그녀가 어떤 무대와 프로젝트로 글로벌 팬들과 만날지 기대가 커지고 있다. 결론. 결론, 송가인의 전 세계 열여섯 개국 동시 발매와 팬미팅 현장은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사건이었다. 해외 팬들이 줄을 서서 그녀를 기다린 장면은 단순한 인기의 증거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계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음을 입증한 순간이었다. 송가인은 무대를 향한 진심, 팬들과의 교감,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한국 음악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다. 이제 그녀의 이름은 한국을 넘어 세계로 울려 퍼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할 것이다. 열일곱 개국 동시 발매와 해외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은 그저 시작일 뿐 송가인의 여정은 더욱 커다란 파장을 일으킬 것이 분명하다.